애니로 알아보는 세대 차이. 각 시대를 대표하는 애니를 통해서 세대 차이를 알아볼까요? 천구백칠십 년대에서 천구백팔십 년대 우리 부모님 세대라고 할 수 있죠. 로보트 태권 브이로 정의를 외치고 아기 공룡 둘리로 웃고 울던 그 시절. 천구백구십 년대에는 슬램덩크로 농구에 열광하고 영심이로 풋풋한 사랑을 배우고 지금 봐도 재미있는 검정고무신으로 따뜻한 일상과 모험을 즐겼어요. 이천 년대에는 디지털 시대의 시작, 뽀로로가 등장하면서 어린이들의 대통령이 탄생하고 디지몬 어드벤처, 포켓몬스터로 인해 디지털 세계에 푹 빠졌어요. 이천십 년대에는 웹툰의 시대죠. 신과 함께, 미생과 같은 작품이 드라마와 영화, 소통의 장을 만들었어요. 특히 원피스는 여전히 우리들의 바다를 이끌고 있어요. 이천이십 년대에는 글로벌 애니메이션의 시대, 아케인이 게임 원작 애니의 가능성을 보여주고 스파이 패밀리, 귀멸의 칼날 같은 세계적인 사랑을 받으며 흥행 신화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어떠신가요? 여러분의 추억 속 애니는 어떤 건가요?